요한복음 19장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7절로 30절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7절로 30절. 이제 우리말로 표현을 하자면 이제 목요일 밤, 그러니까 금요일 새벽에 이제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해달라고 하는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의 많은 청원들이 있었고, 이제 빌라도가 머물고 있는 관정에 못 들어가니까 빌라도가 밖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로마의 어떤 총독이 밖으로 나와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유대인의 말을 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유대인의 명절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혹시 민란이 날까봐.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그런 때 새벽에 뭐 이렇게 공회도 진행되고, 그 다음에 빌라도도 이렇게 청원을 하고 급하게 진행이 되고 결정이 되자마자 바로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됩니다. 이제 성경적으로 볼 때는 재판했던 빌라도가 앉아서 재판했던 시간이 오전 6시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시간이 오전 9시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금요일 해가 지면 이제 안식일이 시작이 되니까, 해가 지기 전까지 안식일이면서 또 유월절의 어떤 그 주간이 시작되니까 그때까지 빨리 끝내려고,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게 하기 위해서 이제 굉장히 빨리 일처리를 일사불란하게 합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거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율법의 완성이신 메시아를 죽이는, 율법의 실체 되시는 메시아를 죽이면서 그거 이제 안식일을 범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거 하나 지키기 위해서 실체를 죽이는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는 것이죠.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르겠습니다. 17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성경에 보면 이제 요한복음의 기록이 가장 늦게 이제 기록이 되거든요. 이게 다른 복음서들은 이미 이제 유행을 하고 있는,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이제 요한이 글을 들다 보니까 이제 생략해도 될 거, 이미 다 알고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이렇게 약하게 다룹니다. 예, 그리고 그 복음서에서 다루지 못했던 부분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의외로 굉장히 심플하게 이제 다루고, 오히려 이제 요한복음의 원래 기록 목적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부각하기 위해서 이제 부활 사건을 더 깊이 다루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십자가상에서 가상칠언이라고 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십자가 위에서 어떤 뱉은 말 중에 다른 복음서에서는 전혀 다루지 않았던 부분들을 또 요한복음 다루고 이럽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이 어떻게 기록됐는지를 보시면 왜 십자가의 어떤 사건을 이렇게 짧게 다루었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이 의문이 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십자가에 보면 그 위에 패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말을 히브리 말로, 그 다음에 그 시대에 어떤 통치했던 로마 말로, 그 다음에 그 시대에 만국어라고 할 수 있는 헬라 말로 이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와서 따지는 거죠. 이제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렇게 쓰라라고 하니까 빌라도가 내가 쓸 것을 썼다. 사실 뭐 조롱조로 쓴 건데 그런 빌라도를 사용해서도 정확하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건으로 밝히심을 보게 됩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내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이제 그 시대에는 뭐 2000년 전이다 보니까 이 옷을 하나 만드는 부분들이 많은 부분들이 들어갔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같으면 이런 일이 없는데 그 시대에는 옷 자체가 이제 이렇게 많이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군인들은 지극히 그 아주 작은 물질적인 부분들을 취하려고 했는데 이것조차도 성경에 예언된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 제자는 당연히 요한입니다. 성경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 자기 이름을 기록하지 않고 항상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사랑하시는 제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제 이 말은 요한이 똑똑히 목도했다고 하는 것을 이제 돌려서 지금 얘기하는 거고, 그 자리에 있었다. 그리고 남들은 모르는 부분들을 기록했던 것은 실제로 목격자이기 때문에 목격자적인 진술이 요한복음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 요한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어머니를 자기한테 부탁하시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셔서 섬겼던 것들은 자기에게는 굉장히 큰 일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음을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여기 신포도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에 이 마취제로 사용했던 어떤 몰약탄 그거하고는 좀 다른 성격입니다. 예수님이 그거는 받지 않으셨는데 이 마지막 신포도주는 사실은 받습니다. 시편 69편을 잠시 보겠습니다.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여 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시편 69편 21절입니다. 시편 69편 21절에 보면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라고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구절을 그대로 지금 마지막까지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 오셔서 성취해야 될 것들을 마지막까지 이루시는 그런 장면이 보입니다. 그래서 물과 피를 쏟으셨기 때문에 당연히 목마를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 목마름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이제 예수의 입에 대는 사건까지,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셔야 될 그 모든 일들을 이것으로 이제 끝내신 거예요. 끝까지 우리 예언하셨던 그 말씀을 성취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여기 오늘은 십자가상에서 세 가지 어떤 표현이 요한복음에 담깁니다. 이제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라고 하는 그 부분과, 이 부분은 이제 시간으로 따지자면 십자가 사건이 오전 9시부터 시작했을 때 9시에서 12시 사이에 있었던 세 마디 중에 한 마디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세 번째 내가 목마르다, 그 다음에 다 이루었다, 이거는 이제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있었던 네 마디 중에 두 마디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자, 이건 간단한 얘기였고요.
신포도주를 받으신 이후에 내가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건데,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단번에 완전히 이루었다 이런 뜻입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단번에 이루었는데 완전히 이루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건질 수 있는, 구원할 수 있는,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는 그 완전한 승리를 이 십자가상에서 이루셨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진지하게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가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신 이 사건들이 얼마나 큰지가 우리가 계속 간과할 때가 있는데, 지난 수련회도 제가 잠시 얘기를 드렸지만 그냥 오셔서 십자가에 지셨다, 그래서 우리 죄를 해결하셨다, 이게 아니고 이게 창세전부터 계획됐던 겁니다. 그리고 오리라고 예언을 하셨던 분이고, 드디어 이제 지구와 전 우주에 있어서 최고의 사건이 이제 이루어지죠. 그 최고의 사건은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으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으셨다고 하는 이 사건은 이거는 설명할 수 없는 사건이에요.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셔서 인간의 문제를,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창조주이시며 전 우주를 섭리하고 계신 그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성육신 사건이라고 하는데 우주에서의 최고의 기적은 사실은 성육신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부활도 엄청난 기적이지만 부활과 비교해 볼 때 사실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어떻게 보면 그분에게 당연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 봤을 때와 하나님 보실 때 약간 다른 차원인데, 지구상 우주상 영원토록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최고의 사건은 우리를 건지기 위해서 그분이 육신을 입으셨다는 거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죄 없는 그가 죄와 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죄가 없는 그분이 죄인과 함께 죄가 범람한 세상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이냐, 이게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우리 둘째 애가 뭘 봤는지 모르겠는데 집에만 들어오면 손을 그렇게 씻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윗집이 이제 장모님 댁인데 우리 집에 있다가 장모님 댁 올라가도 손을 씻어요. 얘가 왜 이랬지? 그리고 이제 잠시 심부름 나갔다 오면 또 옷을 갈아입어요. 얘 결벽증 걸렸나 싶을 정도로 그래요.
아주 괜찮은 깨끗한 선진국에서 뭐 이렇게 그런 생활을 하다가 저 말도 안 되는 저 뭐 이렇게 지저분한 아프리카나 뭐 이런 나라들 있잖아요. 제가 지금도 사역을 다니면서 그 머물렀던 숙소 중에 최악의 숙소가 몇 군데 있습니다. 최악의 숙소. 그 중에 하나가 또 쿠바인데요. 쿠바의 어떤 이 이름도 생각이 안 난다. 그분이 마련해 준 숙소에 갔는데 창문 다 깨져 있고, 근데 이제 이 매트리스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매트리스 자체에서 그냥 썩은 내가 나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옷도 벗지 못하고 너무 찝찝해서 옷 입은 상태로 며칠 한 일주일 정도 머물렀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게 생각해 보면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짧은 비유지만 죄 없는 분이 죄 있는 죄인과 함께 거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우리는 그걸 잘 모르잖아요. 우리는 죄인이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 사는 것 자체가 고통이었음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서 그 죄 없는 분이 죄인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완벽한 죽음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자주 얘기 드리지만 최고의 사건은 뭐 우리 인간들이 뭐 이렇게 비난을 하고 핍박을 하고 뺨을 때리고 침을 뱉고 모욕을 주고 조롱을 하고, 이것도 정말 이렇게 큰 아픔이지만 사실 십자가에서 가장 큰 아픔은 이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했던 바로 그 구절, 영원부터 영원까지 없었던 단 한 번 유기 사건이 이제 벌어집니다. 아버지가 버리셨고 예수님은 버림을 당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모든 것들을 사실 우리를 위해서, 더 정확하게 얘기해서 나를 위한 것이거든요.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이거를 삼위일체 되신 제2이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육신을 입으신 사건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어떤 것인지. 그리고 나 하나를 건지기 위해서 30년, 30몇 년을 이 땅에서 견디신 사건과, 그리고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이, 이것이 정말로 진짜라고 하면, 이것이 정말 리얼이라고 하면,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나를 위해서 그런 사건이 정말 벌어졌다고 하면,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딴 게 아니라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사실적으로 믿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한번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있었던 실화인데, 어떤 애가 할아버지가 계신 거예요. 근데 할아버지가 온몸에 상처가 나 있고 말을 잘 못하고 잘 움직이질 못해요.
이 이제 부모님이 일하러 가시니까 항상 이 애한테 할아버지 뭐 이렇게 식사하고 심부름하고 뭐 이래 하라고. 자기 늘 놀고 싶은데 계속 할아버지 때문에 놀지도 못하고 이러니까 나중에는 애가 막 할아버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할아버지 끈 때문에 아버지 엄마하고 자주 이제 다툼이 일어나는 거죠. 그 나중에 이제 이 부모님이 이 애를 불러가지고 할아버지가 왜 저렇게 됐는지를 얘기한 거예요. 불이 났었던 거죠. 근데 이 애가 어릴 때 불이 났는데 이 애가 이제 있을 때 이 애를 건져내려고 이 할아버지가 불 속에 뛰어들어가지고 온몸에 화상 당하고 이래가지고 이 애를 살린 거예요. 그래서 화상을 당하고 그 충격으로 이제 잘 걷지 못하고 이렇게 된 겁니다. 말도 못하고. 근데 이 애 때문에 할아버지가 그렇게 됐는데 이게 이제 얘한테는 그게 없으니까 그냥 자기 할아버지가 늘 자기가 돌봐줘야 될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이게 짜증이 나는 거죠. 그러다가 정말 진지하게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듣고 나서는 얘가 자기 때문에 자기 할아버지가 저렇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딱 다가오고 나서는 그 다음에 그 살아계신 것 자체가 감사한 거예요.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 저는 너무 많은 걸 보게 되는 게 뭘 보게 되냐면 가장 근본적인 믿음이라고 하는 게 지금 안 들어가 있구나. 이게 우리 주님이 누구시며 주님이 왜 그런 고초를 당하셨고 그 고초의 어떤 열매로 씨라고 하는 표현으로 결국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인데 가장 기본이라고 하는 이것이 사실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주님을 믿는다고 얘기하면서도 너무나 멀리 계신 하나님, 아니면 그냥 이야기 속에 계신 하나님, 아니면 자기가 상상해 놓은 하나님, 아니면 그냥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지만 자기 인생하고는 별반 상관없는 그런 하나님으로, 세상에 가서는 전혀 생각나지 않는 하나님으로 지금 믿고 있는, 믿는다고 하기보다는 그냥 그렇게 믿는다고 착각하고 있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가 지금 요한복음 19장의 이 얘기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그 창조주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 생각을 해보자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으셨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이 땅에서 죄 없는 몸으로 견디고 사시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셨고 끝까지 건지시기 위해서 그 모든 말씀들을 다 성취하시고 지금 이제 십자가상에서 공적으로 선포하시는 겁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그분의 어떤 다 이루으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지금 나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주어졌고, 그리고 그 성령께서, 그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영이 지금 내 안에 이제 계시다, 그죠?
이건 실제입니다. 이거는. 내 안에 계신 그분이 누구냐? 이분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실이 되고 실제가 될 때 사실은 모든 것들이 상대화가 됩니다. 모든 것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이분과 나와의 어떤 관계, 그 살아있는 관계만 중요하게 되고 이 안에서 모든 것이 풀려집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얘기하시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얘기할 때 그때 한 얘기입니다. 네가 땅에서 풀면 내가 하늘에서도 풀고 네가 땅에서 매면 내가 하늘에서 매겠다고 얘기해. 모든 것이 사실 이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내가 주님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냐, 내가 그 주님과 어떻게 생명적으로 계속 유지하냐, 이것 때문에 모든 것이 좌우됩니다. 기독교인들에게 끊임없이 사단은 속임수를 씁니다. 한편으로는 믿는다는 것만큼 어려운 건 없습니다. 믿는다는 것만큼 눈에 보이지 않는 그분을 믿고 내가 내 인생을 걷는다는 것만큼 어려운 일은 없습니다. 이건 사실 인간적으로 얘기할 때 불가능한 일입니다. 100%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계시하여 주시고 계속 믿어지게 하는 마음을 주님 주실 때만 이게 가능합니다. 또 생명 있는 자에게 믿음만큼 쉬운 일은 또 없어요. 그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게 정말로 이해되어지고 인정이 되어지고 믿어지고, 그리고 그 죽으신 주님이 누군지를 정확하게 깨닫게 되고 그가 나와 함께 계시다고 얘기할 때에 그냥 성경말 표현으로 얘기하면 그냥 빛이 들어온 겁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일이 우리에게 완벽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완벽한 빛이 우리에게 들어와 버렸어요. 어떤 것도 이 땅에서 살면서 힘들다, 어렵다, 뭐 언제까지 이렇게 견뎌야 되냐, 그런 것들이 생각되지 않습니다. 순간순간에 우리의 어떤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더러움과 모자람들이 들어올 수 있지만 우리에게 있는 완벽한 빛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전복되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너무 살기 어렵고 힘들고 그런데 미래가 불안하고 답답하고 한데 우리 안에 비치고 그 빛이 창조주시면서 우리를 영원히 승리케 하실 그분이라고 계속 보여진다고 하면 그냥 그분에게 계속 가까이 가고자 하는 그런 욕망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살아있는 자로 살게 되는 겁니다. 다른 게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에게 응답을 안 해주셔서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지금 누구를 어떻게 믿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셔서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을 믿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큰 각오인지 모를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육신을 입으셨다고 하는 그 육신은 영원히 벗으실 수 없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 부활체 육신을 가지고 계시다고요. 부활체의 몸으로 부활하신 겁니다. 육신을 벗어나지 않으셨어요. 벗어나실 수 없습니다. 인간을 건져내시기 위해서 영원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그 부활체의 몸을 여전히 입고 계시고, 그러니까 한 번 입으신 것이 영원히 간다고. 그러니까 그분이 그렇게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사셨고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사건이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 엄청난 사건을 이루시고 지금 내 안에 계시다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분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사는 겁니다. 그와 함께 죽는 겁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이론이나 종교나 사실이 아닌 막연한 어떤 그런 상태 가운데 있던 모든 가짜 종교 아니면 가짜 신앙을 끝내야 돼요. 진짜 믿어야 돼요. 진짜 믿는 사람이, 진짜 믿음 가진 사람이 전 세계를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 교회로부터 전 세계에 큰 변혁이 사실은 일어나야 돼요. 그 변혁 중에 변혁이 뭐냐면 참된 믿음으로 주의 성령이 이 땅에 오실 때 새 마음을 주신다고 얘기했습니다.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 말고 다음 세대가 일어난다는 표현이 아니라 우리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로 믿는 자로 서야 됩니다. 정말로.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내가 믿느냐 안 믿느냐를 정확하게 보고 계속 믿음의 싸움, 믿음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믿음을 가졌는데 불신앙하고 저 믿지 않는 자들과 싸움한다라고 하는 뜻도 맞습니다. 하지만 더 근원적인 건 뭐냐면 내 안에 있는 불신앙과 싸우는 거예요. 내 안에 믿지 않는 부분들과 내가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이 불신앙이 계속 정복당하는 일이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 믿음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정복되어진 것들로 가지고 또 저 세상에 대한 불신앙과 싸워 나간다는 거죠. 우리는 온전히 믿는다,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 안에 너무 많은 부분이 불신앙이 가득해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계속 싸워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얼만큼 불신앙하고 있는지를 봐야지 이 싸움이 가능합니다. 나는 어떻게 믿고 있는가? 나는 뭘 믿고 있는가? 나는 얼만큼 믿고 있는가? 이 주님을 나는 얼만큼 신뢰하고 있는가? 이 주님과 나는 하루에 몇 분 어느 정도 연결되어 있는가? 계속 보셔야 돼요. 그래서 살아있는 자로 계속 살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다 이루셨다고 얘기했습니다. 단번에 영원히 완전히 주께서 성취하셨습니다. 그래놓고 지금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야말로 놀라운 사건이고 우리에게는 충격이고 기적이며 최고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계속 계속 하나님 이런 일들이 깊이 있게 믿어질 수 있도록 더욱더 우리에게 믿음을 달라고 계시해 달라고, 정말 살아있는 자로 주님과 계속 동행할 수 있도록 에녹과 같은 그런 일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해달라고 계속 소망해야 돼요. 계속 계속. 그래서 없는 상태로 뭔가를 자꾸 요구하는 그런 상태를 벗어나자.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수준을 벗어나서 계속 주님과 살아있는 어떤 생명적인 관계를 계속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믿는 자로 여러분들이 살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에게 이 믿음을, 참된 믿음을 정말 계속 허락하여 주시며 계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며 올바른 믿음을 가진 그런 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위를 둘러봤을 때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사람들도 많지만 그렇지 못한 환경이 우리 가운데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타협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면 스스로 이 정도면 됐다고 하는 그런 눌러앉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바로 전 세계를 이끌 어떤 믿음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는 것은 이런 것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정말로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아낌없이 주를 위해서 당신 몸들을 기꺼이 내던졌던 그런 자들의 믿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한 사람의 믿음이 나라를 바꾸기도 하고 시대를 바꾸기도 했는데 바로 그런 믿음, 철저하게 주님을 신뢰하고 철저하게 주님께 순종했던 바로 그런 믿음을 풍성하게 풍성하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지 이 세계복음화를 끝낼 수가 있습니다. 끝낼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믿음의 부요함을 주님 허락하시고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며 계속 이 믿음을 갈구하고 갈망하며 정말 더욱더욱 풍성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소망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 이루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하는 이 믿음 가운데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내주인도 교통 역사하심이 진실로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믿음의 부요에 이르기를 소원한 귀중한 주의 백성들과 이 복음 가득한 교회와 당대 세계복음화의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